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최근 미국 주식 외에도 중국 주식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지난 테슬라 영상에서 다뤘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중국 전기차 삼형제인 니오, 샤오펑, 니오토 주가가 최근 무섭게 질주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국과 홍콩 주식시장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의 주가가 전반적으로 잘 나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대세 상승장 속에서도 떡락을 하며 다른 의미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중국 주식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대표 기업인 알리바바 이야기입니다. 중국 기업이긴 하지만 워낙 경쟁력 있는 기업이다 보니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 기업이죠. 이런 알리바바 주가는 최근 여러가지 이슈들로 인해 좋은 실적과 비즈니스 모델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주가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알리바바 주식을 매수할 타이밍이냐 관망해야 하냐로 고민 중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알리바바의 최근 분기 실적과 주가 하락에 영향을 준 이슈들에 대해서 다뤄보고 현 시점 알리바바 추가 매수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해봤으니 알리바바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의견이 있구나 정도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최근 알리바바 주가 하락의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최근 알리바바 주가 하락의 핵심 원인은 마윈이 중국 공산당, 즉 시진핑한테 찍혔기 때문이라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알리바바 창업주인 마윈이 중국 금융정책에 대해 강력히 비판을 했고, 이에 분노한 중국 공산당이 마윈을 불러서 정신교육을 시켰던 것이 사건이 시작된 것이죠. 정신교육에다가 마윈이 최대 주주로 있는 앤트그룹 상장을 무기한 연기시켜버렸고, 그 덕분에 최대 대목인 광군제에서 엄청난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윈, 앤트그룹과 연관이 많은 알리바바 주가는 현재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높은 IT 기업들에 대한 규제를 언급하면서 알리바바, 텐센트, 메이투안 디엔핑 등이 규제 대상이 됐다는 점도 알리바바 주가 하락에 한몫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외부적으로는 똥망인 상황이지만 알리바바 실적 자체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번 3분기 실적 발표 자료를 살펴보면 알리바바는 중국의 아마존답게 또 다른 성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당장의 이익보다는 외형 성장과 시장 점유율 확대에 좀 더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 재무제표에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알리바바의 매출은 전년 대비 30% 상승한 1551억 위안을 찍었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각각 31%, 63% 감소했습니다. 매출은 크게 증가했는데 벌어들이는 이익이 줄어들면서 영업이익률 8.8%로 한 자릿수까지 떨어져 버렸죠. 중국에서 코로나가 한창 심했던 올해 1분기보단 좋은 영업이익률이긴 하지만 1분기 만에 다시 한 자릿수로 내려갔기 때문에 실적을 대충만 보면 알리바바가 실적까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주가가 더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팔아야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리바바의 영업이익률이 낮아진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면 알리바바는 여전히 괜찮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영업비용의 증가를 들 수 있습니다. 이번 분기 영업비용은 총 1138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31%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성장률인 30.3%보다 소폭 더 증가한 것이죠. 특히 매출원가 부분이 가장 많이 올랐는데 알리바바 주력 비즈니스인 커머스 쪽 비용이 증가하다 보니 영업이익에 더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중국 전자상거래 시장이 점점 치열해지다 보니 징동닷컴이나 핀둬둬 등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비용을 많이 쓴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모바일 앱 월간 사용자 수는 8억 8천만 명으로 전분기 대비 700만 명 늘어났지만 경쟁사인 핀둬둬나 메이탄의 MAU 성장률보다는 낮은 수준이라고 하고 이 또한 시장 기대치도 하회한 숫자라고 합니다. 즉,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알리바바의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 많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이유보다는 사실상 두 번째 이유가 알리바바 영업이익률 하락의 핵심 요인입니다. 대규모의 앤트그룹 주식 보상 비용이 이번 분기에 반영되면서 영업 마진이 감소했다고 알리바바가 밝혔기 때문인데요. 이 금액을 제외한 실질적인 알리바바 영업이익은 전년보다 44% 증가한 297억 위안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3분기 알리바바의 영업이익률은 단숨에 2배 증가한 19%까지 올라가죠. 하지만 이 실적을 조정한다고 해도 예전의 영업이익률보다는 살짝 낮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특수비용을 제외하더라도 전성기 시절의 알리바바 영업이익률보다는 낮은 만큼 투자자라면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은 필요할 것 같네요. 서대리 채널도 지속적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3분기 알리바바 사업부별 실적을 살펴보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코어 커머스가 29% 성장했으며 알리바바의 신성장 동력인 클라우드는 무려 60%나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분기 클라우드 매출 비중이 처음으로 전체 매출의 10%가 됐다는 점이 인상적인 상황인데요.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영상 초반에 언급했던 것처럼 알리바바는 외형 성장에 더욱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중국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1위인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말할 것도 없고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밀고 있는 스마트 물류, 차이니아오, 뉴 리테일, 해외 시장 진출 관련 매출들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남았죠. 이 타이밍에 알리바바 주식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서대리는 250달러 부근부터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준비할 때만 해도 알리바바 주가가 계속 내려가서 좋았는데 너무 빨리 상승 전환해서 당황스러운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도 전고점 대비 충분히 낮은 상황이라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제가 알리바바 주식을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이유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중국 공산당 이슈를 제외하고 알리바바 실적이나 비즈니스 모델만 보면 이렇게 마음 편하게 투자하기 좋은 기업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중국 내수시장에서 1위를 하면 전세계 1위를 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 알리바바는 전자상거래와 클라우드 사업 모두 중국 1위인 기업이니까요. 중국 전자상거래에서 알리바바의 영향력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말할 필요도 없죠. 거기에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를 확 끌어올려준 핵심 비즈니스인 클라우드 사업도 알리바바는 중국에서 1등입니다. 중국 A주 상장사의 60%가 알리바바 클라우드 고객이고 이들이 쓰는 돈이 전년 대비 45%나 증가했다고 언급을 했으며 향후 2분기 내에 EBITDA 마진 흑자 전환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점도 포인트입니다. 만약 알리바바 클라우드 사업부가 단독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다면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제2의 전성기를 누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 클라우드 매출 성장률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보다도 높다는 점만 봐도 상승 여력이 많다는 의미겠죠. 클라우드 사업 외에도 스마트 물류 사업인 차이니아오도 Fulfilled by 차이니아오 전략으로 중국 내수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직구까지 그 영향력을 확대해가고 있고요. 중국 내수만 다 먹어도 끝판왕급인데 알리바바는 동남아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도 높다는 점이 투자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외 커머스와 wholesale 관련 매출도 꾸준히 커가고 있죠. 이 외에도 허마센성 연간 구매 고객 2,600만 명 달성, 중국판 배달의 민족인 어러마 사용자 전년 대비 45% 증가, 유료 멤버십인 88VIP나 타오바오 패스 가입 고객 3,500만 명 확보 등 지속적으로 알리바바 생태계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국판 월마트라고 할 수 있는 선아트 지분도 이번에 72%로 확대하면서 알리바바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모두 장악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중국의 아마존답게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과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알리바바는 누가 뭐래도 중국 매수 0tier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역시나 중국 공산당의 압박이죠. 대부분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알리바바 매수를 주저하고 계실 겁니다. 중국은 워낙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나서 예측할 수 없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알리바바라는 기업을 없애거나 쪼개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뇌피셜과 행복회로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마윈이 알리바바의 창업자이긴 하지만 현재는 일선에서 물러나 있다는 점, 그리고 알리바바가 중국인의 삶에서 이제는 뗄 수 없다는 점, 마지막으로 알리바바가 실력으로 미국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중국 기업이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이번 이벤트는 경고 수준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알리바바 주식은 미국 시장에도 상장되어 있다 보니 미국 투자자들이 집단으로 고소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중국 당국에게는 부담일 것입니다. 지금 미국의 중국 때리기가 약간 소강 상태인데 중국이 괜히 알리바바 주가 관련해서 트집 잡힐 일을 만들고 싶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알리바바는 이전에도 중국 공산당에 찍힌 적이 많았습니다. 2014년에도 중국 정부에게 호되게 정신교육과 매질을 당했고 미국 투자자들에게도 소송을 당했던 적이 있었죠. 2014년 9월 미국 시장에 상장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주가가 쭉쭉 빠지면서 반토막까지 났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주가가 전고점 대비 20% 정도밖에 안 빠지긴 했지만 뭔가 그때랑 그림이 비슷해 보이죠? 그때도 긴 기간 고생하긴 했지만 결국 지금의 자리에 오른 만큼 저는 지금처럼 알리바바 주가가 강하게 조정받는 이 상황이 조금씩 지분을 늘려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줍줍 중이죠. 결론입니다. 알리바바는 누가 뭐래도 중국 내에서 가장 우량하고 영향력 있는 기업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중국인들의 생활에서 떼놓을 수 없는 기업이고 비즈니스 모델은 너무나도 좋죠. 거기다가 돈도 잘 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일시적인 악재로 주가가 떨어진 상황이 투자하기 좋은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주식은 삼성전자 주식을 모아가듯이 중국 주식에서는 알리바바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마윈이 공산당에 찍혔다는 점과 중국판 반독점법의 제재는 투자에 있어서 매우 큰 리스크입니다. 저는 알리바바에 투자하는 입장이라 이번 사건도 하나의 bargain sale 이벤트일 거라 생각을 하지만 사실 살짝 쫄리긴 합니다. 중국이 중국했다 라고 할 수 있는 확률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대신 이번에 만약 마윈과 알리바바가 공산당에 의해 해체되거나 망가지게 된다면 앞으로는 중국 기업에 투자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기업의 가치나 실적이 아닌 공산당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주식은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투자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럴 경우 가지고 있는 중국 주식들은 다 팔고 미국 주식이나 유럽 주식에 더욱 집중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진핑이 경제개방과 금융개방에 계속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과 알리바바라는 좋은 기업이 단기 이슈로 주가가 하락한 상황이기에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처럼 알리바바 주식을 꾸준히 추매하면서 수익 열매가 열리길 기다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알리바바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